예, 안녕하세요. 한국전통놀이학교 제3차 공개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3차 공개강좌의 제2강으로 전체적으로는 10강이 되겠습니다. 예, 10강의 제목은 인문학으로 읽는 전통놀이입니다. 예, 제3차 전통놀이 공개강좌는 6월 8일과 6월 15일 총 2회에 걸쳐서 4강으로 진행되고요. 오늘은 제2강 인문학의 눈으로 읽는 전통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전통놀이의 인문학을 전통놀이의 인문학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전통놀이의 역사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통놀이는 기본적으로 문헌적 근거와 역사적 계승성이 있는 놀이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전통성, 계승성, 현대화라는 관점으로 오늘날 전통놀이의 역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문화의 지속적 그 이어짐을 우선으로 하고 있고요. 연면성이라고 그러고 또 하나는 우리 민족의 문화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전통놀이입니다. 특히 전통놀이 가운데 세시풍속과 결합된 민속놀이는 더욱더 문화적 정체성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 전통성에 근거한다면 예를 들어서 부여하면 윷놀이로 상징되죠. 그래서 우리나라 전국의 바위에 보면 이렇게 암각으로 이렇게 윷놀이 판이, 윷판이 새겨져 있습니다. 오랜 역사성을 갖고 있죠. 그리고 백제시대는 바둑을 잘 뒀는데 이것은 일본의 나라에 가면 동대사라고 일본 최고 그리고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대웅전이 있는데 그 뒤편에 가면 우리 백제나 고구려나 뭐 신라나 가야에서 일본에 외에 어떠한 그 선물이나 징표로 준 여러 가지 정치적 목적의 유세품들이 있는데 그러한 유세품 가운데 바둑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백제가 일본에게 전한 바둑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제가 이렇게 바둑을 뒀다는 것은 여러 기록으로도 나오니까 특히 백제의 개로왕은 바둑의 명수였죠. 그다음에 신라에서는 김유신 그 장군의 이야기가 전해지는 연날리기 이런 것들은 다 전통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전통성이 역사적으로 오면서 끊어질 수가 있는데 그 끊어지지 않고 이어진다는 거죠. 그게 뭐냐? 바로 유판입니다. 백제의 미륵사의 동탑지에 가면 유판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렇게 주춧돌, 그러니까 이렇게 기둥을 세우는 주춧돌, 그러니까 터를 닦고 아직 집을 올리기 전에 공사를 하다가 아마 이 주춧돌에다가 유판을 그려서 놀다가 드디어 이제 기둥이 올라갈 때 이제 기둥자리에 이게 이제 올라감으로써 이제 우리가 현실 속에는 사라지지만 나중에 발굴이 될 때 이게 이제 지하철 1호선을 넣을 때 오늘날 종각이 있는 종로 그 바로 그 지점에서 출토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백제 시대부터 윷놀이가 계속 이어졌다는 계승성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백제시대 때 쌍륙이 엄청나게 성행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조선시대 때 바로 신윤복의 쌍륙 삼매도를 통해서 이 쌍륙의 계승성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러한 전통놀이는 오늘날 현대에 와서 새롭게 해석을 해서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로 변화하고 진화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제4강 문화 콘텐츠로 읽는 전통놀이에서 더 많이 다루겠지만 간략하게 본다면 이렇게 오목소녀라는 이렇게 영화라든지 장기왕이라는 영화라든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전통놀이 가운데 예를 들어서 골패라든지 또는 뭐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도박형으로 나타나지만 건전한 전통놀이로서 이렇게 영화화돼서 오목소녀나 장기왕처럼 이렇게 콘텐츠로, 또 하나는 이렇게 죽음의 경기 데드게임으로서 우리 오징어 게임이 나왔지만 물론 이 전통놀이가 콘텐츠로서 가장 세계적인 주목을 받은 것은 이제 오징어 게임이 되겠지만 이것은 이제 쉬운 말하면 이제 데드게임이잖아요. 전통놀이를 놓고 죽느냐 사느냐 별로 이미지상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전통놀이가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현대화하고 돼 있다. 또는 이제 전통놀이가 이제 스마트폰의 게임으로서 잠깐 잠깐의 유흥과 여가를 위한 놀이로서 변화하고 발전한다는 거죠. 이것이 전통놀이의 역사성입니다. 그러니까 전통놀이라는 것은 전통의 모습이 그대로 계승되는 건 아니고 시대에 따라서 변화하면서 현대에 와서는 현대에 맞춘 또 다른 형태의 전통놀이로서 우리 앞에 나타난다. 이게 전통놀이의 역사성이 되겠습니다. 자, 전통놀이 이제 인문학적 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통놀이를 우리가 인간의 관점을 볼 때 이렇게 놀이, 게임, 도박 세 가지 형태로 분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놀이라고 할 때는 두 사람 이상이 어떤 그 즐거움이라든지 뭐 겨루기라든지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대화도 하고 유흥을 즐기는 그런 것이 바로 놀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인간적인 교류라든지 커뮤니케이션이죠. 그리고 두 사람 이상이 하기 때문에 쌍방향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놀이의 인문학적 관점의 핵심은 커뮤니케이션, 소통과 쌍방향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 한청단의 전통놀이 전승 자원봉사를 했던 모습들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승경도라든지 또는 이렇게 제기를 가지고 이렇게 넓은 보여놓고 제기 놀이 같은 것을 우리가 통해서 이것이 즐겁고 행복하고 소통하고 쌍방향으로 이루어진 인문학적 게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좀 지나서 게임 형태로 가게 되면 게임 형태는 승부욕을 전제로 하죠. 내가 기계와 내가 이기느냐. 그런데 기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단방향입니다. 일방향이죠. 일방향. 자, 그래서 여기는 인간적인 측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없습니다. 그냥 혼자 죽어라 다 이렇게 때리고 놀지만 결국 기계와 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소통이 부족하다 보니까 외톨이가 많고 혼자 즐겨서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직장을 다니든 장사를 하든 이런 모든 것들이 사람과 사람의 관계인데, 아니 물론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구매하고 뭐 이런다면 말을 하지만 뭐 그렇게 인간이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사회적 활동을 해야 되고 군대도 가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그래서 게임에 집중하게 되면 이런 쌍방향을 놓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을 놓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거죠. 게임 자체가 악이라든지 게임 자체가 악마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게임이 갖고 있는 장점보다는 게임이 갖고 있는 위험성의 인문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승부욕이 너무 강해도 문제고, 그다음에 일방향이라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게임에 중독에 이르지 않도록 자기조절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러니까 자녀라면 부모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강압은 아니어도 아이가 스스로 통제를 하고 자기를 관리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하면 게임은 정말 건전하고 즐거운 유흥이 되겠죠. 오락이 되겠죠. 그러나 이것이 통제되지 못할 때는 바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게 뭐냐? 중독입니다. 근데 이제 중독도 타인을 압박하거나 압제하지 않느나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 자신만 망치는 거니까. 그러나 이제 이것이 도박으로 갈 때는 상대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뭐 기계를 놓고 도박을 하든 도박장에 가서 하든 사람들이 모여서 도박을 하든 일단 도박을 한다는 건 이제 중독성이고, 그리고 끊임없는 욕망의 분출입니다. 그 욕망의 분출이 타인의 욕망을 놓고 서로 뺏고 빼앗는 싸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도박으로 가면 가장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놀이로서의 인문학과 도박으로서의 인문학은 극과 극이면 게임은 그 중간에 징검다리나 갈림길인 겁니다. 놀이로 전환할 수가 있고 게임으로 전환될 수도 있는, 그래서 도박까지 가게 되면 타인의 노력과 땀을 빼앗기고 또는 자신의 삶을 또 완전히 빼앗기고 망가지고, 그리고 노동이 없는 이익을 추구한다는 측면에서 위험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놀이와 게임과 도박이라는 인문적 관점을 꼭 우리가 지켜서 지나치게 도박으로 가지 않고 놀이로, 그러니까 놀이가 구심력이라면 도박은 원심력이다. 그리고 그 중간에 게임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구심력이 있는 놀이로서의 전환, 놀이로서 끌려가는 쪽으로 인문학적 관점을 갖는다면 놀이는 늘 삶을 풍부하게 하는 비타민 되고 영양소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전통놀이 인문학의 놀이, 게임, 도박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전통놀이의 이제 규정화입니다. 자, 이게 뭐냐? 전통놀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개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전통놀이는 크게 네 가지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가 제의성입니다. 전통놀이는 기본적으로 종교, 제사와 관련이 있는 겁니다. 처음에 여기부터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그리스의 올림픽도 결국에 올림픽 제전으로부터 씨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작됐듯이 우리의 전통놀이나 민속놀이도 기본적으로 제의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군사성, 집단성, 여가성을 갖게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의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씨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제의성은 우리 민족의 시작과 함께 오기 때문에 원형 문화적 성격을 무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한국적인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 원형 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성을 갖고 있어요. 또 그래서 씨름이나 투호 같은 것은 경기용으로도 할 수 있지만 씨름이 도박도 될 수 있죠. 씨름하는 사람은 경기일지 몰라도 씨름을 놓고 그 씨름을 보는 사람들은 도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씨름은 기본적으로 제의성을 갖고 있고 고구려 고분벽화에 오면 대부분 신단수 밑에서 씨름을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또는 투호 같은 것은 유교에서는 철저한 예의성을 갖고 있습니다. 투호의 경기성은 우리가 투호 지도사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투호 지도사, 투호 경기, 투호 심판 양성을 2학기 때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2년 9월부터 투호 지도사 과정이 있으니까 그때 의례형 투호와 경기형 투호를 나눠서 하게 되는데 바로 의례형 투호가 대표적으로 제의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규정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놀이 자체가 개인과 개인의 여가, 오락도 있지만 집단과 집단을 통해서 이것이 평상시에는 군사적 훈련, 그리고 전투에는 그것이 싸움 기술로 변화 발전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그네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의하면 거란족들은 그네뛰기와 널뛰기를 하는데 그것이 바로 군사훈련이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북방의 유목, 수렵, 기마종족들은 그네와 널뛰기를 했을까? 바로 말을 탈 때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기초 체력 또는 기본적 기술 습득이 바로 그네와 널뛰기였던 거죠. 그래서 그네를 타면서 이 다리에 힘을 키워, 이걸 우리가 기마자세라고 부르죠. 그래서 그네와 널뛰기를 통해서 말을 타는 기본 훈련을 배우는 거죠. 그런데 그리고 석전은 말 그대로 돌 던지기, 특히 임진왜란 때 행주대첩의 가장 큰 전투 승리 요인이 바로 돌 던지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자, 그래서 석전은 아주 대표적인 군사성을 갖고 있는데 그네와 널뛰기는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느냐? 바로 여성의 놀이로 변화했다는 거죠. 조선시대에 오면 그네와 널뛰기가 남성 중심의 군사훈련에서 여성 중심의 민속놀이로 변화했어요. 대부분 단오라든지 이런 때 이제 주로 그네나 널뛰기를 했거든요. 그 이유는 아직도 모릅니다. 왜 남성적 놀이가 여성적 놀이로 변화했는지. 아무튼 이것은 앞으로 민속학에서 또는 역사학에서 밝혀야 될 부분이고, 우리 전통놀이 입장에서는 군사적 훈련의 한 부분이 그네뛰기와 널뛰기, 그네뛰기와 널뛰기였다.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가 전통놀이는 기본적으로 집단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사회의 정체성을 만들고 세시풍속의 한 문화로서 놀이가 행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마을에서는 주로 삼진날 또는 단오날 줄다리기가 있습니다. 이 줄다리기는 마을 전체가 모여서 마을 전체의 단합과 정체성을 확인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수지에 있는 물줄기를 누가 먼저 가져가냐는 삶의 생존 투쟁이었어요. 그래서 이긴 팀들이 먼저 물꼬를 터요. 그리고 이제 다 물꼬를 트면 그제서 진 마을에서 이제 도랑에 있는 물을 틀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뭄이 심할 때는 물의 전쟁인 거죠. 그때 줄다리기는 우리 마을의 생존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시집 갔고 장가가고 뭐 길을 가던 모든 사람들이 관계없이 그 마을의 집단에 투여돼서 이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상당한 집단성을 갖고 있죠. 그런 놀이 가운데 하나가 이제 바로 차전놀이입니다. 차전놀이는 아주 전형적인 성을 오르거나 배를 오거나 뭐 이러한 그런 놀이죠. 그래서 초등학교의 운동회 때 마지막을 장식했던 것이 기마전과 차전놀이고, 마지막에 이제 끝은 물론 이제 이어달리기겠지만 가장 그 멋있던 게 기마전과 차전놀이였어요. 이것이 바로 집단성을 잘 보여주는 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놀이의 이제 개념화의 마지막에 이제 놀이의 여가성이죠. 놀이는 어떤 그 제의성도 있고 군사훈련정도 있고 집단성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삶의 휴식입니다. 호모 루덴스인 거죠. 자, 그래서 놀이하는 인간으로서의 가장 기본은 여가입니다. 노동으로부터 좀 쉬고 새로운 삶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그런 기회가 바로 여가성이고, 바로 이제 어린아이들은 이제 고누나 뭐 공기놀이 이런 것들을 주로 했다면 어른들은 뭐 바둑이나 장기나 쌍륙이나 이런 걸 했죠. 자, 이래서 이것이 전통놀이 개념 규정의 핵심 중에 하나인 여가성이다. 요 정도로 최소한 우리가 전통놀이에 대한 개념을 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전통놀이는 기본적으로 제의성, 군사성, 집단성, 여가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전통놀이의 개념 규정할 때, 그러니까 전통놀이란 이러이러한 것이다. 예를 들어서 전통놀이는 문헌적 계승성과 문헌적 근거와 역사적 계승성이 있는 놀이다. 이것은 전통놀이에 대한 개념이고, 전통놀이를 우리가 학문적으로 이렇게 또는 전통놀이의 개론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렇게 제의성과 군사성과 집단성 그리고 여가성을 바탕으로 한다. 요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통놀이 제2강 전체적으로 10강을 마무리하고요. 전통놀이TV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3차 전통놀이 공개강좌 제2강 인문학으로 읽는 전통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